아,
응?
역시 다 잊어버린 건가?
무슨 고민이라도 있어?
어? 아, 아, 아니야, 아무것도.
음, 형 오빠 거짓말 진짜 못하는구나.
아,
형 오빠, 엄마랑 아는 사이지?
어, 아, 그, 그걸 어떻게...
그거야 티가 났으니까?
여기가 프로즌 플라워. 생각보다 더 척박한 땅이네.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이라더니 정말인 모양이야.
네. 추위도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음, 아무래도 나눠서 움직여야 할 것 같아. 나랑 리무양은 이곳에서 아이들이랑 먹을 것이 있나 찾아볼게. 꼬마랑 리토는 돌아다니면서 몬스터 헌터 본부나 앤더스의 궁전이 보이는지 살피고 오는 거야. 할 수 있겠니?
그럼 우리만 믿고 있어. 그렇지, 형 오빠?
리무? 리무라고?
응? 왜요?
어, 네가 정말 리무라고?
아, 뭐야, 자꾸. 나 리무 맞는데 왜요?
아, 아니야, 아무것도.
뭐야, 싱겁게.
자, 자, 이제 잡담은 그만. 점점 추워지니까 어서 움직이자.
어.
둘 다 가기 전에 이 세 가지는 꼭 명심해. 첫째, 해가 지기 전까지 꼭 돌아올 것. 둘째, 수상한 게 있으면 꼭 이쪽에 먼저 알릴 것. 셋째, 무엇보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여길 것. 알겠지?
응, 알겠어, 누님. 그렇게 대놓고 티를 냈는데 모를 수가 없지.
으이, 그렇다는 건, 그 애도...
아, 엄마는 모를 테니까 걱정 마. 호문클루스들은 나 빼곤 죄다 눈치들이 없어서.
아,
엄마가 탑 안에 있었을 때 알았던 거지?
어, 그때 잠깐.
근데 왜 아는 사이라고 얘기하지 않은 거야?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았으니까.
뭐, 뭐라고? 나 잘 못 들었어. 한 번만 다시 얘기...
어, 아, 저기 저 항아리는 뭐지?
어? 뭐야 저거? 이런 눈밭에 항아리라고? 저 안에 뭐라도 있나? 왜 저렇게 위험한 녀석들이 모여들었대? 그래도 뭔가 발견한 건 발견한 거니까 얼른 누님한테 말하러 가...
저, 저 안에 사람이 있어.
뭐?
도와줘야 해!
여, 형 오빠! 으이, 누님한테 혼나겠다. 볼트! 볼트! 불차! 가라! 으, 큰일 날 뻔했다.
아, 미, 미안. 먼저 뛰어들어 버려서.
음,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 그냥 항아리인 것 같은데. 어디에 사람이 있다는...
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으아! 어, 항아리가 말했어!
아, 아닙니다. 항아리가 말하는 게 아니라 제가...
사, 사람? 진짜 사람이 있었잖아!
네, 사람입니다. 구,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구해주신 보답으로 사례라도...
아니에요. 뭘 이 정도로. 위험에 빠진 사람을 구하는 건 당연한 거죠. 사례는 필요 없어요. 으악!
항아리 누나!
하, 항아리, 저, 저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누나 맞아. 혹시 누나는 여기 사는 사람이야?
아, 네, 그렇긴 한데, 무슨...
아, 그럼 구해준 대가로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
네, 네! 너무 어려운 질문만 아니면, 아, 아니, 뭐든, 아니, 뭐든 아는 건 아니지만.
항아리 누나, 여기 앤더스의 궁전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디 있는지 알아?
에, 앤더스의 궁전... 저, 혹시 배, 백설님의 궁전을 말씀하시는 게...
아, 으, 아파라. 네, 맞아요. 저흰 앤더스 백설님의 궁전을 찾고 있는데 혹시 알고 계시나요?
아, 네, 알고 있어요. 믿지 못하시겠지만 저 백설님의 시종이라.
그, 그럼 우리 그 백설이란 사람한테 데려다 줄 수 있어?
네, 가능한데 지금 바로 아, 안내해드릴까요?
아니요, 같이 가야 할 사람들이 있어서요.
우선 우리랑 같이 가자.
그래서 이 항아리 아가씨가 앤더스의 시종이라는 거지?
이번엔 항아리 아가씨라니.
어, 형 오빠가 항아리 속에 사람 있단 걸 몰랐으면 큰일 날 뻔했어.
어머, 꼬마는 어떻게 저 항아리 안에 사람이 있는 줄 알았던 거니?
아, 그게 탑에서 늪지병을 치료받았을 때 몸에 있는 안 좋은 마나를 빼내느라 마나와 관련된 훈련을 많이 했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타인의 마나를 감지하는 게 좀 민감해져서. <laughs>
<laughs> 그거 좋은 능력이네. 잘했어.
근데 저 사람이 진짜 앤더스의 시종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아, 저 맞는데. 어, 어떡하지? 어떻게 해드려야.
아니야, 맞을 거야.
정말? 확실해?
글쎄, 여자의 감이랄까?
뭐야 그게! 모른다는 거잖아!
<laughs> 뭐, 아니면 어때? 지금 상황에 가만히 있는 것보단 어디라도 가보는 게 낫지 않겠니?
그거야. 그렇지만.
미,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내 부탁드릴게요.
네, 네!